중국의 한 공원에서 솔로 탈출을 선언 중인 이 중국남은 혹시라도 오셨을지 모를 장인 장모께 자신을 어필하고 있는 중입니다.
结婚你能给多少彩礼？
我这条件还要给彩礼啊？
我想问你，那你的能从你这里得到什么？
我每天可以给他30块钱零花钱，心甘情愿给的，
你好敢哦，说这种话真的是。
够用了，花钱嘛。
还行，行。父母最好是做生意或者有退休金的，谁看得上你嘛？眼睛瞎了。
我就想找眼睛瞎的。
年轻人需要这个，你有吗？啥都没有。
5000块还不够养啊！你看阿姨都说了，广州5000块很高了。
농담처럼 보이는 대화지만 사실 잘 뜯어보면 농담으로 포장이 된 진심된 대화들이죠. 그리고 이곳은 우수한 사위 며느리를 얻기 위해서 어르신들이 자주 모이는 그런 만남의 장입니다. 일반적으로는 키, 학력, 재혼 여부, 직업 수입, 본인 명의의 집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걸 공개해야 되는데 이걸 구경하고 평가질을 하는 게 또 얼마나 재밌는지 쓸데없이 와서 구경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그리고 2010년 드디어 중국에서 이런 평가질을 하기에 최적화된 TV 예능이 등장합니다. 非诚勿扰, 진심이 아니면 귀찮게 하지마, 대충 이런 뜻입니다. 네, 맞습니다. 무조건 표절 예능이고요. 게임의 규칙도 아주 간단합니다. 24명의 여성 출연자가 있고 1명의 남성 출연자가 나옵니다. 여성 참가자들은 남성 참가자를 평가하고 나서 끝까지 마음에 드는 남성에게 자신의 불을 켜두면 커플이 되는 거죠. 10년 전 정말 볼 거 없는 중국 예능의 한 줄기 빛 같은 예능이었죠. 아주 위선적이고 자극적이었거든요. 그리고 이 예능이 마노라고 불리는 한 여성의 이 멘트 덕분에 아주 초대박이 터집니다. 난 BMW에 앉아서 울지언정 너랑 자전거 타면서 웃진 않겠다 라는 중국인들의 표현으로 말하자면 자본주의에 쩔어있는 대답.
愿不愿意经常陪我一块儿骑单车？
来，马诺开始。
我还是坐在宝马里哭吧。
他的答案。
이 남성의 당시 급여가 아주 평범했던 수준인 3,000위안 50만 원이고 현재는 무직 그리고 자전거 타기를 좋아한다라고 자기소개를 했더랬죠. 하지만 그런 조건이 마음에 안 들었던 마노는 BMW에서 그냥 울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너무 꾸밈없이 솔직했던 이 대답 때문인지 중국인들은 분노했습니다. 이게 속내를 전혀 숨기지 않은 대답에 대한 분노였던 건지 아니면 사회주의 공산주의 만세를 외치고 있는 우리가 이미 자본주의에 쩔어있는 저런 생각을 보여준다는 것에 대한 분노였던 건지 아무튼 시청자들하고 언론은 마노를 까기에 바빴지만 예능 제작진들은 줄을 선 광고 덕분에 쾌재를 불렀죠. 그리고 제작진들은 이 이슈를 극대화시킬 방법을 고민합니다. 물론 마노는 그 발언 덕분에 엄청 힘들었다고는 하는데 그딴 거엔 관심 없을 제작진들은 마노에 대한 분노가 극에 달해 있는 한 남성 출연자를 불러와서 마노 참교육을 준비했죠. 역시 이 남성 출연자는 마노를 자극하는데 대성공을 했고 자진퇴장이라는 아주 의외 장면까지 만들어냅니다.
我还有几句话想告诉马诺，其实我个人认为，你其实不应该留在这里。如果我是你，我肯定不会留在这里，因为现在非诚勿扰，它当中有一个诚字，我觉得是要诚心，他是这很真诚的来这个节目，想寻找到自己的另一半。而你提出的要求，像什么在宝马里面流眼泪或者怎么样，我觉得像我们这种正常的小青年，不是家里很有钱的话，没有办法满足到你这样的高要求。所以呢，我觉得你应该让出这个位置，让那些更加真诚的女孩子可以到这个节目来寻找他们的另一半。然后我还想建议你一下，就是这个节目其实不适合你，像你说的这些条件呢，应该适合选美，因为下面坐的不是大款就是富豪。不要说你坐在宝马里面流眼泪，就算你坐在保时捷里面流鼻涕都是可以的。谢谢。
马诺，你要说话吗？
其实我不是大家想的那样，对不起。
그리고 이 남성 출연자는 지금까지 언급을 했던 페이청 우라오라는 예능에 출연을 해서 이미 커플이 된 적도 있는데 이번엔 타 방송국의 짝짓기 예능에 출연을 했다가 제작진이 녹화 중간에 이런 사실을 알게 됐다라면서 의문을 제기하면서 녹화를 중단시킵니다.
因为你这么优秀，参加过《非诚勿扰》，然后又来参加《全城热恋》，王哥的第一个质疑，刚才很多女嘉宾也提到了，是不是来炒作、来秀自己？
당연히 아주 직업적인 이런 플레이보이 아니냐라는 의혹 때문에 모든 여성 출연자들은 아예 관심을 꺼버립니다. 그리고 이 남성은 탈락이죠. 근데 뜬금없이 관객석에서 한 여성이 튀어나와서 고백을 해버립니다.
他来到了全城热恋，就是找东北的女孩，我觉得我符合这一点。
그런데 이 남성 출연자는 단칼에 잘라버리죠.
其实我更相信演员。
근데 애초에 제작진들은 저 남성이 과거에 비슷한 예능에 출연을 했던 경력이 있었음을 몰랐을 리가 만무했을 텐데 정말 몰랐다 하더라도 이렇게 딱 최종 결정 직전에 그 사실을 알아서 저렇게 극적인 효과를 줄 수 있었다는 건 아주 미스테리죠. 이런 극적 효과가 중국 짝짓기 예능 프로그램엔 반드시 등장을 하기 때문에 짜고 치는 고스톱이다라는 소리를 듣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실제로도 이런 짝짓기 예능 프로그램에 관련되어 있었다는 이 사람이 증언을 하죠. 그냥 돈놀이였다고.
非诚勿扰那些男的上台需要花钱吗？
反正我身边是花了钱的啊，他也去了节目里面，演的是一个很土的钻石王老五。然后呢，找没找到女朋友我不知道，但是他是火了就行了。
그리고 페이청 우라오에서 연애 멘토를 담당했던 이분은 이 짝짓기 예능 속에 제작진의 농간이 있었음을 폭로합니다.
当你站在台上的时候，你会发现，如果你下了这个节目，你收到的求爱信有2万封的时候，你就不会下台了。但是所有非诚勿扰的女嘉宾下了台以后，可能会有1万封和2万封的求爱信，她就会得出一个结论：我在节目上待的时间越长，我拿到的求爱信就会越多，所以打死我，我也不离开这个舞台。现在麻烦来了，24个女孩谁都不愿意离开，那就永远没有配对成功，永远领不走人。那请问怎么办？请问怎么办？你想过没有？所以就逼得节目组不得不想出一些招数，想办法一定要逼着他离开。
그리고 실제 제작진들이 지들 마음대로 출연진들이 결정해야 될 속마음을 제작진들이 조정하고 있었다는 게 뽀록나기도 합니다.
你们的面前有一盏有形的灯是面男嘉宾的，你们背后有一盏无形的灯是我们面你的。不要有心机没演技。
그렇습니다. 제작진들의 필요에 따라서 어떤 그림이든 다 만들어낸다는 말이죠. 그녀도 그렇게 뒤통수를 맞았습니다. 이 예능은 진정한 내 반쪽을 찾아줄지도 모른다는 그런 기대를 품고 왔던 그녀는 자진해서 출연 신청을 했죠. 하지만 운동선수 출신이었던 이 여성이 제작진들 생각엔 생각처럼 주목도가 생기지 않았었나 봅니다. 게다가 커플이 빨리 돼서 빨리 하차라도 했으면 좋겠는데 그러지도 않고, 그래서 결국에 제작진이 제거반을 투입시킵니다. 하지만 이 여성은 아무것도 모른 채 자신의 오랜 팬이라고 고백하는 이 남성 출연자의 고백에 너무 행복해서 눈물까지 흘렸고 커플이 돼서 나갔는데, 그렇게 커플이 된 여성은 이 남성과 연락을 할 수가 없었답니다. 그리고 우울증에 빠져버렸죠.
有男的为我而来，然后长得又这么帅，觉得自己好幸福，小心砰砰的跳。
刚开始去非诚，对找男朋友这件事期望很大。电视相亲的话，全世界这么多人看着呢，不会假。他只不过是为了牵我而来牵我，而不是真的是想跟我于燕谈恋爱、结婚来牵。
물론 짜고 치고 속고 속이는 중국 예능판에 속아버린 출연자들의 사연이 참으로 안타까운 정도였다면 차라리 다행이었을 겁니다. 여기 여성 출연자인 마지아, 이 여성의 이야기는 한마디로 악몽 그 자체입니다. 마지아는 짱태니라는 2살 어린 남성 출연자에게 반했습니다. 진심을 전했고 커플까지 됐죠.
你说半年内想结婚，然后想有小孩子，这个想法跟我是一样的。我真的很想有一个家，然后跟他一起去过好每一天，去珍惜我们的生活。我知道你生过病，我知道你也破过产，我知道你肯定是一个会珍惜的人。我真的愿意为你去做任何事情。
하지만 커플이 된 후에 짱태니가 해외 출장을 핑계로 사라지더니 SNS 계정도 삭제해버리고 전화번호도 없애버렸습니다. 이렇게 시련의 슬픔에 빠진 마자에게 그녀 팬이라는 한 남성 네티즌이 계속해서 마자를 위로하고 그렇게 가까이 가까이 다가왔죠. 그리고 이들은 오프라인에서 만남을 가지게 되고 사랑에 빠집니다. 마자는 혼전 임신을 하게 되고 바로 혼인 수속을 밟아서 정식 부부가 되죠. 하지만 마자의 배가 불러오면서 아름다웠던 자신의 외모가 예전 같지 않다고 생각을 하기 시작하자 예전 같지 않음에 우울증이 생기기 시작했고, 과거에 같은 예능에 출연했었던 다른 여성 출연자들과 연락을 하다 보니까 언니 걔는 부잣집 남자하고 결혼을 했대. 언니 걘 방송에서 요즘 엄청 잘 나간대. 이런 식의 연락을 주고받다 보니까 그녀들과 비교했을 때 한심해진 자신의 처지에 분노했죠. 내가 얼마나 잘 나갔었는데. 그런 생각에 휩싸일수록 일개 은행원일 뿐인 남편에게 화가 났고 부부싸움은 잦아집니다. 결국 어느 날 밤 자고 있던 자신의 남편을 식칼을 들고서 난도질을 했고, 남편은 도망을 치고 도망을 쳐서 이웃집 문 앞에까지 도망을 쳐서 도움을 구했지만 결국 거기서도 칼질을 당해서 세상을 떠나고 말죠. 마자는 자신의 몸에도 상처를 내면서 정당방위였다라고 주장을 했지만 이웃집들 목격자들의 목격을 근거로 그녀는 구속되고 맙니다. 그리고 10년형을 판결받았죠. 이것도 산후 우울증을 앓고 있었다는 점이 인정이 돼서 감형된 거였고요. 그리고 구속된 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출산을 하게 됐고, 이 아이는 보호소로, 그리고 마자는 교도소로 옮겨집니다. 非诚勿扰, 진심이 아니면 귀찮게 하지도 말라는 그런 뜻인데 진심이란 게 뭘까요? 그리고 진심이 아니라 조건이 안 되면 들이대지도 말라라는 충고로 들리는 건 왜일까요? 누가 솔로만이 지옥이라 그랬습니까? 주변인들과 비교질에 빠지는 그 순간 솔로도 커플도 거기가 지옥이 되는 겁니다. 쉬는시간 멤버십 가입으로 이 채널이 쑥쑥 커갈 수 있게끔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도 아주 재밌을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 부탁드립니다.